안녕하세요. SGM 그룹에서 성공매니아는 안희정 점장입니다.
네, 점장님 혹시 인셀덤 사업하시기 전엔 어떤 일 하셨을까요?
저는 사실 법인 대리점에서 보험 일을 하고 오랫동안 했었어요.
보험 영업을 하셨을 때의 어려움과 인셀덤 사업을 선택하신 이유.
사실 보험은 이제 이렇게 보험을 하다 보면 매달 매달 새로운 고객들을 이제 이렇게 발굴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사실은 좀 힘든 점인데, 이 인셀덤 일을 선택하게 됐던 이유가 이거는 어쨌든 플랫폼 사업이다 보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그리고 이제 1년 후, 2년 후, 3년 후가 됐을 때 그 내재되는 고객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20년 넘게 한 보험 일을 과감히 접고 이 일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럼 혹시 인셀덤 사업을 고민도 혹시 하셨을까요?
고민했죠. 처음에 고민했죠. 왜냐하면 저는 사실 화장품을 1도 안 쓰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냥 겨울에 좀 당기면 아이 그 몸에 발라주는 바디크림 살짝 바르는 정도, 그 정도였기 때문에 과연 화장품을 쓰지 않는 내가 이거를 과연 이 사업을 할 수 있을까? 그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면 문제점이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사업은 제 얼굴을 만들어야지만이 할 수 있는 사업인데 일도 안 쓰던 사람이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사실 가장 컸었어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셀덤 사업을 선택하고 확신하신 이유가 있나요?
상위 점장님이 한 세트 선물을 주시면서 이거 3일 안에 다 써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3일 동안 쳐다도 안 봤었어요. 쳐다도 안 봤다가 <clears throat> 매일 도부를 해서 이렇게 얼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는데 그 정성이 사실은 너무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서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하루 해봤는데 뭐지? 이틀하고 3일하고 이제 한 세트를 다 쓰고 나서 이제 처음에 찍었던 사진과 3일 후에 사진을 봤는데 비교가 너무 되는 거예요. 정말 그 3일 만에 거짓말 조금 더 보태면 10년이 젊어진 느낌? 그래서 아, 이건 해야 되겠다. 이건 써야겠다. 라는 생각에 그래서 그렇게 됐어요.
그럼 혹시 인셀덤 사업에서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느 날 한마디가 훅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야 되겠네? 라는 생각이 그때서 들어서 이제 차츰차츰 이제 접어들고 이제는 시스템을 하고 있죠.
혹시 그 훅 했던 한마디는 뭔가요?
500년을 살아, 이 지금처럼 똑같이 살면 500년을 살아도 이 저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지금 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수석 대표님 말씀이 저를 한대 진짜 이만한 쇠망치로 제 머리를 확 때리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스템을 듣기 시작을 했어요.